요즘 집에서 직접 채소를 키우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특히 토마토는 초보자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인기 있는 작물이죠. 그런데 막상 키우려고 하면은 첫 번째 고민이 생길 거예요. 씨앗부터 키울까 아니면 모종을 사서 키울까, 어떤 방법이 더 좋은지 고민되실 거예요. 씨앗부터 키우면 처음부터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 모종을 사면 빨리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모르면은 선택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씨앗과 모종의 차이점, 그리고 나에게 더 적합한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씨앗부터 키우는 가장 큰 장점은 처음부터 키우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점점 자라서 열매를 맺는 과정은 정말 신기하고 뿌듯하거든요. 그리고 씨앗을 사용하면 품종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에요. 모종을 구입하면 흔히 볼 수 있는 몇 가지 품종으로 한정되지만 씨앗을 직접 심으면 다양한 품종을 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씨앗부터 키우는 건 시간과 관리가 더 필요해요. 보통 토마토 씨앗을 심으면 발아하는데 오 일에서 이 주 정도 걸리고 이후 모종으로 키우는데 약 두 달 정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첫 수확까지 꽤 긴 시간이 걸리는 거죠. 씨앗을 심기에 좋은 시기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예요. 이때 심어야 봄부터 본격적으로 자라기 시작해서 여름에 맛있는 토마토를 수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토마토는 따뜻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라 씨앗을 심은 후 온도를 이십일 도 이상으로 유지해 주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실내에서 키운다면 따뜻한 창가에 두거나 발아용 매트를 활용하면 도움이 돼요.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씨앗을 심을 때 바로 텃밭이나 화분에 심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포트나 육묘 트레이에 심어서 모종으로 키운 다음 어느 정도 자라면은 본밭으로 옮겨줘야 해요. 그럼 모종을 사서 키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모종을 사서 심는 가장 큰 장점은 빠르게 심고 수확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씨앗부터 키우려면 최소 두세 달이 걸리지만 모종을 사면 바로 심을 수 있으니 한두 달 후에는 수확이 가능해요. 또한 씨앗을 발아시키고 어린 모종을 관리하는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초보자도 실패할 확률이 적어요. 씨앗을 심으면 온도나 습도를 잘 맞춰줘야 하는데 모종을 사면 이런 걱정을 덜 수 있죠. 하지만 모종을 고를 때는 건강한 모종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모종을 살 때는 뿌리와 잎 상태를 꼭 확인해야 해요. 뿌리를 살짝 들춰봤을 때 하얗고 촘촘한 뿌리가 잘 뻗어 있는 모종이 건강한 모종이에요. 잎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선명하고 초록색을 띠고 있고 줄기가 굵고 곧게 자라있는 모종이 건강해요. 반대로 잎이 누렇게 변했거나 너무 얇고 길게 자란 모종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또 뿌리가 거의 없거나 모종 트레이에서 흙이 쉽게 부서지는 모종은 스트레스를 받아 잘 안 자랄 수 있어요. 어떤 방법이 더 좋은지는 키우는 환경과 내가 들일 수 있는 시간에 따라 달라져요. 만약 처음 토마토를 키워보신다면 모종을 추천드려요. 씨앗부터 키우려면 온도 관리와 초기 관리가 필요한데 초보자에게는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모종을 사서 심으면 실패 확률이 줄어들고 빠르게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부담이 덜해요. 하지만 직접 키우는 과정이 재미있고 다양한 품종을 키우고 싶다면 씨앗부터 키워보는 것도 좋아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하나씩 배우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재미가 크고 자신이 원하는 품종을 선택해서 키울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결국 빠르고 쉬운 방법을 원한다면 모종을, 성장 과정을 지켜보고 싶다면 씨앗을 선택하면 돼요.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직접 키운 토마토를 수확해서 먹는 기쁨은 정말 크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